바쁜 현대인을 위해 빠르게 진행합니다. 5위입니다. 뉴트로지나 인텐스 리페어 시카 에멀전은 산뜻한 발림성과 탁월한 보습력을 자랑하는 바디로션입니다. 끈적임 없이 피부에 스며들어 하루 종일 촉촉함을 유지하며 무향이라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겨울철에도 효과적인 이 제품 꼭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뉴트로지나 릴랙싱 바디 로션 라벤더향은 우수한 보습력과 은은한 향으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합니다. 사용감이 가볍고 부드러워 누구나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요. 가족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뉴트로지나 데일리 바디 로션은 빠른 흡수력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하루 종일 촉촉함을 제공합니다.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하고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우수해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 2위입니다. 뉴트로지나 인텐스 리페어 시카 에멀전 바디로션은 탁월한 보습력과 산뜻한 발림성으로 특히 겨울철에 효과적입니다. 향이 은은해 부담없이 사용 가능하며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합니다. 꾸준한 사용으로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1위입니다. 뉴트로지나 인텐스 리페어 시카 에멀전 바디로션은 가벼운 발림성과 뛰어난 보습력을 자랑합니다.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피부에 스며들고 촉촉함이 오래 지속돼 겨울철 건조한 피부에도 효과적입니다. 부담없는 향으로 데일리 사용에도 적합해 강력 추천합니다.